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원주 매화장군입니다.
인물 한번 여쭤보려고 하는데 이번 시간에도 이제 생년월일이랑 성씨랑 성별만 말씀드려볼게요.
네.
전씨 남자분이시고요. 31년 1월 18일생입니다.
양심이 없대요. 자기밖에 몰라요. 자기밖에 모르고 가진 건 많으면서 베풀 줄 하나도 모르는 배은망덕하대요. 돈을 싸매고 있어요, 너무. 그리고 살짝은 가족으로 인해서 탈 생겨요. 소리 나고. 그리고 이분은 철장 있잖아요.
네.
그런데도 가끔 왔다 갔다 하거나 해서는 안 될 짓을 했어요.
성향은 좀 또 어때 보이세요?
성향은 욕심 많아요. 그렇게 좋진 않아요, 이분은. 몸도 골고루 대면서 할 거 다 하고 챙길 거 다 챙기고. 그리고 이분 휠체어 타고 다녀요?
휠체어를 탔었어요.
탔었어요?
네.
휠체어 타고 다니는 게 뭐예요?
음,
사람들한테 둘러싸여 있고 이렇게 숙이고 가는 거예요. 그러셔서 이분은 가족으로 인해서 망했어요.
어, 어, 음,
얼굴이. 한 번 더 먹칠이 됐어요. 이렇게 감춰놨던 거 장롱 속에 약간 중요한 거 있으면 닫아놓잖아요. 할머니 할아버지들이. 근데 그거를 가족이 열었어요. 활짝.
네,
이불도 다 파헤치고 그 장롱 속에 있는 금전이나 자기가 애지중지 아껴뒀던 거, 숨기고 싶었던 과거, 그런 것들이 다 이렇게 열려놨어요.
네.
그러셔서
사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 태어나기 전에 대통령이었던 전두환 대통령이거든요.
네.
근데 현재는 이제 사망하셨습니다.
아,
좀 어떤가요? 이분 또.
이승에서 떠도는 격이에요.
아, 그래요? 이승이 왜 떠돌까요?
한이진 게 있으니까요. 못 이룬 게 있으니까요.
이 못 이룬 게 있다고 하면 어떤 게 있을까요?
저 살짝 역사 잘 모르는데 세계관을 좀 바꾸실라 하셨어요? 정치적인 거나? 네, 그런 걸 좀 바꾸시려고 한 것도 있었고 못 이뤘어요. 그리고 원지고 한진 게 많대요. 자기 이익을 위해서 그렇게 행동한 건지 그게 너무 자기 마음이 이기적인 게 앞질러서 가다 보니까 이분은 쉽사리 그 원지고 한진 거를 풀고 가지 못하실 거예요.
사실 이제 뭐 정확하게 나온 건 아니지만 이분을 원망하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좀 많으시거든요. 이렇게 원망하는 사람들이 많잖아요.
네.
이랬을 때 이제 뭐 저승에 가서라도 혹시 뭐 벌을 받는다거나.
엄청 벌은 다 받아요, 이분은.
아, 그래요?
네. 거짓말도 너무 많이 쳤어요. 편안하게 가지 못하실 거예요. 지었던 죄가 있기 때문에 지옥으로 가든지 어디로 가는 문이 열리는데 그 문이 열리지가 않아요. 쉽게. 그래서 매여 있어요. 이승에서. 떠돌고 있습니다. 그냥.
감사합니다, 선생님.
네, 감사합니다.